까똑.
아, 이렇게 조별 과제 때문에 화가 나신다고요? 오가 여러분의 분노를 열정으로 만들어드립니다.
하, 집에는 언제 가냐?
과제 때문에 지치고 힘드시다고요? 오가 당신에게 무한한 에너지를 드립니다.
오! 오! 아, 합격!
<laughs> 이렇게 좋은 상황을 더 즐기고 싶으시다고요? 오가 그 즐거움을 오 배로 늘려드립니다. 이렇게 좋은 오, 아직 경험하지 못하셨다고요? 지금 바로 오 하세요. 오늘도 오 하셨나요?